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두고 세계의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어다. 주만 바라볼지어다.
백성들을 불러 모아 주시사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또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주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 속에서 매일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충만하신 주님, 이 땅에서 힘없고 외면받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사 주님의 계획 안에서 보내신 이들을 통하여 일하여 주옵소서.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은
지금 여기 이만큼 남아 지금 이루어가고
앞으로 이뤄
선교사에 대해서 믿음의 개척자라고 표현하기도 했어요. 굉장히 다 좋은 말이죠. 예. 굉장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선교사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참 부끄러운 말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선교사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또 이미지, 어려움들을 극복해가는 어떤 개척자적인 그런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의 어떤 이런 이미지 평가와는 다르게 우리 역시 특별히 이런 어려운 곳에서 사역하는 저희들은 깊은 고난을 만나기도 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은 멈추지 않고 전진하면서 그것들을 믿음으로 돌파해 가는 거예요. 그것들을 뚫고 가는 거죠. 숨을 돌릴 시간도 없고 돌아갈 수도 없고 기다릴 수도 없는, 반드시 건너가야만 하는, 언젠가는 반드시 뚫고 가야 되는데 어떤 때는 뚫고 지나가야 하는 장벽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뚫고 전진하지 않으면 어떤 의미에서 평생토록 우리들은 내가 그것을 극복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할 거예요. 우리 사역의 목적지, 인생의 목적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분명히 귀하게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귀한 목적이 있는데 내가 그것들을 뚫고 전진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사역과 삶을 설계하고 꿈을 꾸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도전이 이거예요. 너 내가 이 척박한 이 땅에서 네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하는 길, 아니면 어쩌면 그 수준이 네가 상상할 수 없는 그 길, 한 번도 가본 그 길을 내가 너와 함께 걸어갈 텐데 내가 가는 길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길이다. 이전의 방식과는 전혀 새로운 방식, 새로운 도전, 그 길을 걸어갈 텐데 너 나를 바짝 따라와, 바짝 따라와.
과거의 모세의 세대는 그랬거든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우리는 불가능하다. 나같이 말도 못하는 사역자가 이 아이티 땅에서 어떻게 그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없다. 우리는 다 포기해야 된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세대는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두려움이 있었지만 믿음으로 발을 강에 들여놓으니까 그것들이 갈라지기 시작해요. 나는 그저 믿음으로 요단 강변까지 가겠습니다. 물이 갈라지게 하는 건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내 인생의 모든 사역과 모든 두려움과 미래의 계획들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께서 열어주십시오. 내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렇게 물러서지 아니하고 주님의 나라를 세우면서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와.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끌어내리지만, 아니 내 자신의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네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다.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서 끝이다. 이제 포기하고 다 돌아가야 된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내가 약할 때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다라고 느낄 때, 하나님, 나의 한계가 여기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한번 노출시켜야 돼요. 문제 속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뛰어가는 거예요. 창피하지만 창피하지 않은 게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문제 속으로 뛰어가면서 뛰어들어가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의 약점, 그 약점들을 성령님께서 보여주시면서 하나님, 내가 이것들을 해결해야 하는데 신앙생활의 장벽들 나는 할 수 없으니까 주님께서 주님께서 이것들을 좀 고쳐주십시오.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분이 있어요. 윌마 루돌프라는 분. 예. 이분이 아, 애가 스물두 명이었, 스물두 명이었는데 그 중에 스무 번째로 태어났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집안 같아요. 그냥 번성하라고 하니까 스물두 명을 낳는데 스무 번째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의사가 애를 받으면서 그랬어요. 아, 이 애는 아무래도 살지 못할 것 같다고.
아, 죽을 것 같다. 이게 체중도 너무 안 되고 애가 너무 일찍 나왔다. 근데 정말 기적적으로 어, 이 윌마 루돌프라고 하는 아기가 살아났어요. 합병증이 오면서 이제 막 열이 나고 그러면서요. 이제, 어, 다리가 마비가 되기 시작해요. 아홉 살이 됐을 때 이 아이가 계속 목발로 피아노 좀 쳐주세요. 예. 목발을 이렇게 쫙 짚고 다니면서 스물두 명 중에 스무 번째로 태어났죠. 조산했죠. 예. 폐렴 왔고 합병증 왔고 걷지를 못했어요. 다 안 된다고. 근데 아홉 살 때, 아홉 살 때 꿈이 생겼대요. 내가 한번 걷고 싶다. 목발을 집어 던지고 한번 걷고 싶다. 그래서 가족들이 도와주기 시작해요. 목발을 집어 던지고요, 걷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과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동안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라고 하는 목발을 의지하면서 어쩌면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것들을 던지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요단강을 열어주십시오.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 길을 주님 열어주십시오. 여러분 기대하십니까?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우리 오른손 가슴에 얹고 믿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주님 성령의 은혜가 끊임없이 이어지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 예수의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진 이기고서 늘 길로 의지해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저희로 하여금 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와 축복을 생각하며 하나님 전에 나와서 귀한 물질을 드립니다. 십일조로 또 선교헌금으로 감사헌금으로 주정헌금으로 드린 이 예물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돌보심이 오늘 다시 한번 믿음의 선한 싸움 포기하지 아니하고 요단강을 향해 건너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저들의 가정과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사람 만들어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들에게 귀한 아, 부름의 그런 사역.